삼십 대부터 칠십 대, 팔십 대까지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메이크업 할 때 이렇게 하세요, 이게 아니에요. 평소에 하던 거를 살짝만 바꿔주면 훨씬 어려 보이고 이뻐 보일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보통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을수록 화사해 보일 수 있는 원색을 좋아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저희 집 이불은 전부 다 꽃무늬였어요. 이불을 사러 가면 엄마한테 꽃무늬지 그만 사라고 그랬었는데, 지금 제가 나이를 먹고 나니까 이불 사러 갔는데 이뻐서 보고 있는 것들이 다 꽃무늬더라고. 얼굴에 주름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, 색조는 일단 원색을 피해야 돼요. 원색이라 하면 무슨 뭐 빨간색, 파란색, 노란색 이런 걸 생각하실 텐데 그게 아니라 핑크색도 누가 봐도 핑크 이런 느낌보다는 핑크인가? 약간 누드톤인가? 헷갈리는 그런 컬러들 있죠. 핑크인지 뭐 코랄인지 헷갈리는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엠엘비비 컬러의 립, 그냥 컬러를 보면은 칙칙해 보여가지고 내가 바르면 죽어 보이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막상 발라보면 오히려 그런 컬러들이 굉장히 세련돼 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컬러라고 할 수가 있어요. 두 번째는요, 이쁘게 정성 들여서 피부 메이크업 파운데이션 깔아놨는데 블러셔를 하면은 이쁘게 정성스럽게 발라놨던 파운데이션이 벗겨져서 이쁘게 표현도 안 되고 그냥 볼이 빨간 홍조처럼 표현되고 그런 분들 아마 있으실 거예요. 그 이유는요, 바로 파운데이션을 깔아놓은 얼굴에 크림 블러셔를 손으로 찍어놓고 퍼프로 펴 바른다는 거예요. 또는 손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바르고 마무리를 퍼프로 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진짜 살살한다 해도 손의 터치나 열감에 의해서 당연히 파운데이션이 벗겨지고, 그 벗겨진 상태에서 예쁘게 잡티 커버 해놓은 부분을 퍼프로 두들기면서 펴주는데 그 옆부분까지 점점 벗겨지면서 피부 메이크업이 진짜 만신창이가 되는 거죠. 블러셔만 하면 피부 메이크업이 벗겨져요 하시는 분들은 블러셔를 손으로 볼에 찍어 바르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퍼프에다가 묻혀서 퍼프로 두들기면서 펴주셔야 된다는 거죠. 세 번째는요, 립 컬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제 생각인데 특유의 아줌마들의 립 컬러가 있어요. 그 컬러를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음... 웜 톤의 다홍빛.